할렐루야, 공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심으로 수요 예배를 우리가 있는 자리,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고난이 많은 세상에서 시달리다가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상한 심령을 받아주시고 지치고 깨어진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살면서 지친 저희들의 평안과 위로를 받고자 머리를 숙여 싸우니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저를 영접해 주시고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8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사실을 이해하지도 믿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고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8절을 보니까 이번에는 빌립이 나서서 예수님께 간청을 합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조금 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하나님을 보았다고 하셨는데도 빌립이 지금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빌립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본문 9절에 있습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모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본문 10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빌립뿐 아니라 제자들 모두에게 이르는 말임을 밝히셨습니다. 이처럼 제자들 중 그 누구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본문 9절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3년여 동안 나와 동고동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내가 하나님임을 믿지 않고 나를 보고도 하나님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는 뜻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여 동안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의 하나님이신 증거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직접적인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셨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적과 기사를 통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셨고요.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귀신들을 복종시키며 쫓아내셨고요. 자연을 꾸짖으셔서 예수님이 자신의 말에 순종하는 광경들을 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나면서 소경된 사람을 고쳐주셨고 38년 된 병자를 완전히 치유하셨고요. 무엇보다도 죽은 지 나흘이 되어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과 이적과 기사를 베푸신 광경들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시다고 하는 증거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허투루 들었습니다. 이적과 기사들을 주의 깊게 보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베푸시는 이적과 기사에 담겨진 의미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고정된 그 사고에 사로잡혀서 불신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였습니다. 도리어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본문 10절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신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빌립보서 2장 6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요한복음 1장 18절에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보고 만질 수 있도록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이고요. 불완전한 오감을 가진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인식하며 믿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본문 11절을 보면 제자들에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뜻이죠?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임을 믿으라. 저 믿을 수 없다면 예수 내가 행한 일들을 보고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위대한 선언입니다. 과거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절 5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자기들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예수님께 질문하지 않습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그러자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가서 세례 요한에게 전하라고 말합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을 했으므로 하나님이다라는 뜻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자신의 사역 하나하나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생명으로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도 오늘날 그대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들이 성경 말씀에 기록된 것 말고도 수없이 많고요. 오늘날은 물론 다가오는 세대도 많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적과 기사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더욱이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보다 더 큰 기적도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요즘 우리 봉덕교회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기적입니다. 무엇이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있는 그것입니다. 매일 12번도 마음이 더 바뀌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까지 예수를 믿고 있다는 사실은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예수를 전혀 몰라 예수를 믿지 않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사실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평불만이 많은 우리임을 감안할 때 분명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조그마한 불편이 있어도 세상의 물결 속에 휩쓸려 사정없이 떠내려가 버리는 존재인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있다는 것은 분명 예수님의 크신 사랑이요 기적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벌써 예수님을 배반하고 우상 숭배하면서 시시덕거리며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수요예배 드리는 것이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보다 더 큰 기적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겉으로 볼 수 있게 드러나는 기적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사람이 변하여 계속해서 예수를 믿는 것은 더욱 중요한 기적입니다. 기적 중에 기적이야말로 예수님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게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진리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메시아이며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본문 12절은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께서 분명 어제로 말씀하신 예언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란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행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질적인 면에서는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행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으로 기적을 행해도 완벽하게 행하십니다. 반면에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베풀어도 예수님만큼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이처럼 질적인 면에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양적인 면에서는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자들은 계속해서 일어나는 기적을 행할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적인 면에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는 것도 예수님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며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 큰 일의 구체적인 내용을 본문 14절의 말씀이 아닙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행하십니다. 이보다 더 큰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일이 가능한 것은 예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우리가 무엇을 염려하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가정이건 삶의 현장이건 교회이건 어디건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말씀을 믿지 않으니까 근심과 불안에 휩싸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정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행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믿으시고 믿음을 회복하시고 능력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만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내 이름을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무엇이든지 그대로 행하십니다. 그 큰 일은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실 일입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진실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믿는다면 믿는다고 하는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본문 12절 하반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주신 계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틀림없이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심령과 삶의 터전과 교회에 예수님이 행하신 일보다 더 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들어주시고 행하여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 역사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 주시고요, 우리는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무쪼록 우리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19로 사회가 불안하고 어렵고 힘든 이때에 우리가 더욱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만방에 드러내는 우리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이 사회가 어렵고 힘든 중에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합니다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삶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 기독교인들이 회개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 그때마다 건져 구원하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봉독교회 성도의 회개와 이 땅의 민족의 그리스도인들의 회개함을 통하여서 코로나19가 완전히 끝이 나게 해주시고 백성들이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려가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계시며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것들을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우리 나갈 길을 영원토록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충만하신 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봉덕교회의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들에게와 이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